광주 남구가 노인들을 대상으로 스마트폰 강좌를 무료로 운영합니다. 이번 강좌는 연말까지 초급반과 고급반으로 나누어 격월제로 실시되며 에스엔에스 활용법과 사진 촬영, 남구 앱 서비스 사용 방법 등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. 한편 모집 인원은 각 반 마흔 명씩이며 남구 주민 중 오십 세 이상 스마트폰을 소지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광주 서구가 자택에서 치료 중인 암 환자와 가족을 대상으로 힐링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. 서구에 따르면 힐링 프로그램에 참여 시 봄가을 꽃길 나들이, 영화 관람, 뜨개질, 웃음치료 등 다양한 체험을 통한 치유의 시간을 갖게 된다고 전했습니다. 한편 참가를 원하는 주민은 매월 셋째 주 금요일까지 서구 상무금호보건지소로 연락하면 됩니다.